오영근사모의 기도 일기 2011년 12월 18일 주일 맑음. 최성현 집사 식구가 함께 와서 예배드리고 집에서 점심 먹고 신혜라 집사와 주희는 가고 목사님과 나는 2부 예배드리고 집에 왔다. 목사님은 요양원 예배에 가시고 나는 누워 쉬다가 4시 30분부터 스트레칭하고 6시 20분경 저녁 식사를 했다. 6시부터 하는 세계 테마여행 TV를 보고 몇 자 적는다. 하나님, 목사님들이 병으로 고통받는 것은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주의 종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하루하루 2011년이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공적 없이 저물어가는 안타까움에 기도한다. 하나님, 마구간에 가난하게 오신 우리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아들, 며느리, 10명의 손자 손녀들의 건강과 지혜를 주셔서 장차 하나님 영광 드리게 하옵소서. 생활에 축복하시고 믿음 주셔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시편 134장 3절 말씀. 감사 헌금 10,000원.